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추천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넥스틴, 유니드, 프로텍, 해성디에스 이렇게 네 종목을 좀 얘기를 해드릴 건데, 자, 모두 다 이 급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만큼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많은 도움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이 넥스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국내 유일의 이 반도체 검사 장비 그 수혜 기대감으로 현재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입니다. 현재 반도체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자, 단적인 예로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자, 이 대형주들 올해 한 해 동안 내리 부진한 모습만 보이다가 지금 다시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그 어느 때보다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 언제까지? 내년이 본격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반영이 되고 있는 건데, 자, 이 넥스틴도 마찬가지예요. 반도체 검사 장비이기 때문에 이 업황과 함께 움직이는 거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이렇게 하락할 때 거래량이 계속해서 바닥이었죠. 근데 이번 주부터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돈이 흘러들어오면서 매집이 바닥에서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다. 이제 막 여러분들 이 장기 이평선을 이제 돌파한 상황입니다. 물론 지금 볼 때 단기적으로 약간 이렇게 밀리는 모습이 현재 이런 윗꼬리가 보이고 있죠. 보이고 있지만 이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왜냐? 급락을 한 종목이잖아요. 급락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상단의 저항 매물이 많을 수밖에 없다. 이 물량에 대한 소화가 1차적으로 있고 다시 한 번 더 이를 넘어가는 모습을 보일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는 사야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 그 상승세를 우리가 모두 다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확실한 게 제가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업황 내년이 진짜다. 그러면 실적 부분도 내년이 진짜란 얘기예요. 자, 이 넥스틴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슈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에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깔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자, 과거의 흐름, 자, 이 구간의 흐름을 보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돈이 들어올 때와 들어오지 않을 때 그 구간의 차이가 너무나도 명백해요. 자, 여기도 돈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자리죠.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자리마다 급등을 했다. 자, 여기도 보면 안 들어오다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닥에서 우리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넥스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이 종목 관련해서 대응할 때 지켜야 될 유의사항, 그리고 이 회사 관련해서 추가로 주목해야 될 포인트, 자, 정리해 놓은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거 꼭 챙겨가셔서 이 종목으로 꼭 큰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께 두 번째 종목 말씀을 또 드릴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해 드릴 종목은 여러분들 유니드예요. 자, 유사한 이름이 휴니드가 있죠. 최근에 이 전쟁 이슈로 이제 부각이 된 종목인데 이거랑 달라요. 유니드입니다. 유니드.
자, 이 종목은 탄산칼륨 세계 점유 1위예요. 자, 뭐와 함께 보면 되냐? 최근에 이제 중국이 희토류를 수출 통제하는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 부분과 함께 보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공급망 불안감에 대한 이슈는 얼마 전에 불거졌지만 아직까지 해소에 대한 방향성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재부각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다시 한 번 더 매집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매집 자금은 들어오고 있지만 그 후로 이탈된 내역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의 2개월가량 동안 이 11선을 타고 이제 상승 전환까지 이미 추세 전환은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 지금은 이 장기 저항까지 이미 넘어섰습니다. 언제 넘어섰냐? 이번 주에 넘어섰어. 이번 주. 이 희토류 수출 통제 관련주 같은 경우는 한 번 부각되면 여러분들 일단 최소 30%예요. 그리고 제가 이런 종목을 지금 어느 시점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 바닥 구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무려 탄산칼륨에 대해서 세계 점유 1위입니다. 1위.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유니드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대응할 때 유의사항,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그 포인트, 자, 이 내용들을 담아놓은 대응 리포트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문자 주신 분들께 별도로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이 종목으로 꼭 큰 수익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해드린 게 유니드였고, 자, 바로 이어서 세 번째 종목 말씀을 이어서 드릴 겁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릴 종목은 프로텍입니다. 자, 이 프로텍은 무슨 종목이냐? 반도체 관련주예요. 지금 현재 이 상승 부각을 보이고 있는 이유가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개선, 그리고 이제 TSMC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납품사로 있기 때문에 뉴스 찾아보실 때 이 TSMC, 자, 이 회사 관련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나 안 나오나, 자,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이 프로텍 대응할 때 많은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앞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주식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죠? 실적으로 움직이는 게 있고 이슈로 움직이는 게 있다. 근데 이슈는 보통 단기라고 그랬죠. 단기. 근데 실적은 장기적인 우상향 모멘텀이다. 근데 이 종목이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게 뭐냐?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당연히 다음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겠죠. 그러면 다음 분기면 내년 상반기인데 이거에 대한 기대감은 주가 부각은 보통 선반영이 되잖아요. 자, 그럼 언제부터? 하반기인 지금부터. 하반기라고 해봤자 이제 2개월도 안 남았어요. 조정받고 다시 이제 출발할 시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만 해도 여러분들 거의 200%에 준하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게 불과 3개월 동안. 이런 흐름이 여기서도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얼마까지? 10만 원을 가도 이상한 게 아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SK, 삼성전자, 지금 이제 대형주들 지금 반도체 업황 개선 이 기대감 하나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같이 따라서 올라갈 거다. 그리고 이 국내 이런 전자기업에만 움직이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TSMC 전 세계 1등이죠. 1등. 여기 이슈에도 움직인다. 삼성이 안 좋아도 TSMC 좋은 게 나오면은 이 프로텍은 급등을 할 거라는 거예요. 자, 여기를 잘 보시면 이 구간, 이렇게 200%를 급등했던 이 구간에 실질적으로 이제 삼성과 SK하이닉스는 하락시기였어요. 하락시기. 그리고 이때 시장도 안 좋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등을 한다. 대내적으로도 대외적으로도 영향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닥 구간, 이 박스권 구간에서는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뭐가 들어오고 있어요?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이 하단에 지금 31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끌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프로텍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이 종목 관련해서 대응 시 유의사항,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관련해서 주목해야 될 포인트, 자, 이 모든 내용을 담아놓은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문자 주신 분들께 별도로 하나 보내드릴 건데 이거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수익 크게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네 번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네 번째 종목은 해성 DS예요. 이 패키지 기판에 대한 수요가 내년에는 증가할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 이에 따른 수혜를 받을 거로 현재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이게 뭐에 대한 기대감이죠? 실적이 회복이 될 거다라는 기대감이에요. 그냥 단순 이슈가 아니다. 제가 실적으로 올라가는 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장기적 우상향 모멘텀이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 플러스 알파로 더 좋은 게 뭐가 있죠? 분위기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 자, 이 종목을 보면 이제 이 바닥 장기 이평선 같은 경우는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횡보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건 아직까지는 명확한 추세가 없다. 이거를 다르게 얘기를 하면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거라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횡보를 한다. 이 라인을 경계로 해서 이 흐름이 다시 한번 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이 조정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 돈 들어오고 있습니다. 매집은 들어오고 있다. 자, 보시면 이 장기 이평선을 경계로 해서 이탈을 하면서 하락에 대한 우려감이 커지는 상황을 1차적으로 보였지만 다시 한 번 더 올라왔죠. 내려갔다 올라온 건 어떤 흐름이냐? 이렇게 간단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미 하방 테스트를 끝냈다. 투심을 상승으로 방향성을 완전히 잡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단기적으로 볼 때 이 11선, 지금 상단 이 11선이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은 있죠. 있는데 윗꼬리를 만들면서 다시 한 번 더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왜? 이 기판 수요 내년 증가할 거라고 하잖아요. 실적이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매수해 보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로 9952-6336으로 해성 DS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대응시 유의사항 그리고 이제 이 회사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주목해야 될 포인트, 자, 이 내용들 담아놓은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바로 이거 하나 보내드릴 건데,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이 종목으로 수익 크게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 종목을 좀 추천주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넥스틴, 유니드, 프로텍, 해성DS 이렇게 4개를 말씀해드렸는데, 자, 이 종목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카톡방에서도 모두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영상으로 보면 항상 늦잖아요. 카톡방에서 들어오시면 이 종목 외에도 여러 종목들 실시간으로 제가 가이드 잡아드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카톡방 들어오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도 되고, 자, 나는 그 링크 들어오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6336으로 카톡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 카톡방 입장 도와드릴 건데, 귀찮게 전화 막 하고 그러지 않을 거예요. 그냥 딱 정확하게 입장만 안내해드리고 바로 연락 끊을 겁니다. 막 광고 전화 이런 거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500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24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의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2차전지 AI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1억 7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80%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4,100만 주예요. 1억 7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4,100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1억 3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200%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1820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되고 있는 이 물량 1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1억 주 이상이 시장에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1820만 주로 몇 프로? 200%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3배, 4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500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